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선생님, 흔히 잠자리 방향이 중요하다는데 많이 말하기로는 북쪽은 머리를 두면 안 된다고 하잖아요.
네.
그 왜 안 되는 건가요?
네. 죽은 사람 머리 방향.
끝?
네. <laughs> 이 북쪽의 방향이 <laughs> 죄송합니다. 어, 죽은 그런 사람의 머리 방향을 북쪽을 두고 누워있기 때문에 산 사람은 북쪽에 머리를 두면 안 좋다고들 얘기를 하죠. 그런 내 기운 자체가 약하거나 내 몸이 허하거나 기운 운기 자체가 허할 때는 그 방향을 뒀을 때 이렇게 좀 기운이 새나간다고 해야 되나? 방향이. 그래서 어, 영향을 안 타는 사람도 있지만 타는 사람들은 자꾸 몸으로 치인다던가. 될 수 있으면 북쪽 방향과 내 머리 누워있는 방향이 예를 들어서 그 방문이 있잖아. 예를 들어서 이게 방문이야. 방문으로 머리를 이렇게 대고 자지 말라고 해요. 왜냐하면 이 머리의 기운 자체, 내 몸의 운기 자체가 이 머리 방향으로 두게 되면 새나가는 기운이 많기 때문에 그게 안 좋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
그러면 이제 뭐 고사 같은 걸 지낼 때 북쪽을 향해서 이제 상을 차려놓고 지내잖아요.
네. 네.
그거는 왜 그런 건가요?
저는 근데 북쪽이라고 딱 고정 짓는 것보다는 산을 향해서 산신, 산신이 됐든 이 터전의 신한테 고를 해야 되잖아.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산신님께 직접 갈 수는 없고, 그러니까 그 방향을, 방향에다가 제상을 놓고 고사상을 놓고서 이렇게 제를 지내는 거죠.
음, 그러면 집에 대한 거를 여쭤보고 싶은데 집에 빛이 들어야 좋은 집인가요?
네. 근데 있잖아, 빛이 들어온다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에요. 어떤 그런 게 예를 들어서 점사 보러 온 사람이 뭐 저희 집은 볕이 다 잘 들어와요 이렇게 하는데 집이 굉장히 음침해. 터의 기운에 따라 틀린 거지 뭐 빛이 무조건 잘 들어온다 해서 그 집이 좋은 거. 안 들어와서 빛이 안 들어와서 맨날 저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불을 켜놓고 있어요. 그래서 안 좋은 거. 이게 아니야. 음침하더라도 그 자체에서의 운이나 복이 들어있는 터는 그거에 굳이 영향을 받지 않는 걸로 알고 있거든.
좋은 운을 갖기 위해서 집에서 할 수 있는 거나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? 하지 말아야, 하지 말아야 될 거.
상담하세요. 상담하세요. <laughs> 일단은
해바라기 사진 문 앞에 현관문 앞에 걸어놔요.
아 그런 거 뭐 해바라기 사진 놓고 뭐 어떤 사람은 뭐 거북이나 두꺼비 뭐 이런 소품 같은 거 놓고 뭐, 뭐 이런다고 하는데 이렇게 갖다 놨을 때 그 사람은 합이 잘 맞으면 정말 좋은 거지만 아무리 좋은 걸 갖다 놔도 내하고 하, 나하고 합이 안 맞으면 그거는 정말 나쁜 물건이야.
네. 네, 그런 거, 그런 거. 음,
그거를 딱 규정을 지을 수는 없죠.
아, 그런 거를 근데 하지 말아야 되는 거네요, 그러면.
함부로 안 했으면 좋겠어요.
상담을 통해서 여기 우측 상단에 이렇게 예약 잡아가지고.
네. 예, 예. 전화 주세요. 여기 귀에 박으세요. 서대문구 보월당입니다. <laughs> 네.
그럼 마지막으로 다들 뭐 자신이 원하는 집 가지시라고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만 해주세요.
아, 나 원하는 집? 나도 없는데, 씨발. <laughs> 이건 편집.
아니야, 편집하지 마.
어, 아, 왜 그래? 나 남들이 빌딩 열 채 있다고 소문났디야. <laughs>
와.
우리 구독자분들 지금 시기상으로 뭐 세계 정세나 지금 국내 정세나 많이 어려워요. 특히, 특히 부동산 쪽으로 많이 어렵잖아요. 그런 가운데 있어서 내 운이 있는 사람들은 조금 더 내 운을 땡겨서 좋은 집을 잡으시고요. 내 운이 안 됐다 하면 조금 더 기다리셔서 좋은 집을 잡으시길 바랍니다.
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